놀라지 마세요. 당신이 더 낸 수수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돈을 버리는 건 말도 안 되니까. 테더맥스.
안녕하세요, 코인제키입니다. 여러분들 비트코인 매매자이시죠? 솔직히 썸네일에서는 좀 어그로 끌긴 했는데 돈을 환급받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충동매매 하시는 분들 아니고 진짜 선물 매매를 투자로 생각하시고 계획을 세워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손실을 계산해보면 수수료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을 겁니다. 이게 시드만 유지하는 매매만 해도 수수료가 대부분을 차지하는데 이 수수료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시드 조금만 커도 몇만원, 몇십만원씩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수수료를 환급받는 방법을 정확하고 빠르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수수료 환급을 해주는 플랫폼은 바로 테더맥스라는 플랫폼입니다. 거래소도 총 7개 지원하고 있습니다. 바이낸스부터 후오비까지 인기 있는 거래소들이네요. 솔직히 저는 여기 있는 거 말고 다른 거래소 쓰지는 않을 것 같아서 이 정도만 지원해도 충분히 만족하고 무엇보다 페이백 비율이 비트겟 제외 90%네요. 비트겟은 지금 이벤트가 있나 봅니다. 99% payback이네요. 솔직히 한국인 매매자라면 여기 있는 거래소 대부분 사용하시잖아요. 그럼 이제 수익 구조를 한번 봅시다. 일단 기본 구조를 한번 보시면 매매자가 냈던 수수료가 거래소와 인플루언서가 수익을 나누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거래소는 가지는 게 당연한 거고 인플루언서는 도대체 뭔데 우리 수수료를 가져갈까요? 솔직히 따지고 보면 우리가 거래소 말고도 인플루언서에게 수수료를 더 내고 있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테더맥스의 수익 구조를 보면 테더맥스가 받은 referral 수익을 매매자에게 다시 돌려줍니다. 단 테더맥스가 기부단체는 아니기 때문에 일부 수익을 떼고 돌려줍니다. 테더맥스 최고 혜택 비트겟 거래소 같은 경우는 referral 수익 중 99%를 돌려주고 있습니다. 테더맥스는 referral 수익 중 1%만 먹고 여러분께 수익을 돌려주는 겁니다. 1%는 테더맥스 유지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인받는 건 테더맥스가 referral 수익을 돌려주기 때문에 할인받는 것도 있습니다만 여러분이 냈던 수수료를 다시 환수해가는 것 뿐입니다. 근데 이렇게 해주는 데가 지금 테더맥스밖에 없다는 거예요. 테더맥스에서 여러분이 냈던 수수료를 다시 환급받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테더맥스의 고객이어야 합니다. 그래야 테더맥스가 여러분이 낸 수수료를 거래소한테 받고 나서 수수료를 확인 후 다시 돌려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테더맥스를 통해서 가입을 해야 하는데 가입하기 전 테더맥스에서 환급을 받는다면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할 수 있는 테더맥스 사이트에 있는 테스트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테더맥스 공식 홈페이지를 들어와 주세요. 들어오시고 내가 받을 돈 확인하기라는 문구를 클릭해주세요. 여러분이 사용 중이신 거래소를 선택해주시고 순서대로 시드, 레버리지, 매매 빈도를 차례차례 입력해주시면 한 달 기준으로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나옵니다. 이게 약 8만 명의 회원들의 분석 결과라 엄청 정확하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럼 이제는 가입 방법입니다. 다시 메인 홈페이지로 돌아와 주시고 여기서 아래로 쭉 스크롤 하다 보면 거래소들이 나오는데요. 여러분이 사용하고 싶은 거래소나 앞으로 사용할 거래소를 선택해 주시고 페이백 시작하기 문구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현재 거래소에 계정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이미 계정이 있으신 분들도 다 방법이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클릭하시면 거래소 가입 페이지로 넘어오게 되는데요. 이제부터는 가입을 진행해 주시고 가입 완료하시면 payback을 받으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referral code가 자동으로 적용되어 있으니 가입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이미 계정이 있으신 분들 차례입니다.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와 주시면 아까 눌렀던 버튼 옆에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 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클릭해 주시면 세 가지 버튼이 뜰 텐데요. 이 세 가지 버튼 중에서 여러분이 마음에 드시는 걸로 클릭해서 테더맥스에서 준비한 간단 가이드 보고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테더맥스는 정말 좋은 플랫폼이니까 많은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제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